겁나 재밌다. 엘에이 짱. 에피소드 너무 많이 나와. <laughs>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영상 몇 개가 나올 거야.
노예부용 살 돈이 없는 사람은 구경만 해, 구경.
구경만 해.
만졌다 안 왔다 만졌다 안 왔다.
<laughs> 분위기 좋게 목사님 조크로 시작하는 애틀란타의 아침이었습니다. 목사님 초근접샷. 바로 앞에서 공항 순서하고 있는 목사님이세요. <clears throat> 짐을 붙이셨다 그래가지고 따로 이렇게 바로 제 앞에서 줄 서셔서 짐 붙이시는 이런 것도 어떻게 하나하나 다 찍게 되네. 언제 이렇게 가까이 있어 보겠어요. 와, 미국이 공항에 여기가 현재 어디 애틀란타 공항인데 얼마나 넓은지 짐을 찾고 다른 공항처럼 게이트를 찾아가려면 이렇게 안에서 subway train을 타고 우리 해당 저기 보이시죠?
Please move ahead. Please collect your belongings and watch your step as you exit. The next stop is for B gates.
저기 게이트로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B as in Bravo.
Subway를. 와, 말도 안 돼. 우리가 타고 있는 train은 이렇습니다. 공항에서 게이트 찾아가려고 train, 어, subway까지 타다니.
The next stop is for B gates. B as in Bravo.
아, 멀리 멀리. 이 신기한 친구도 스타벅스 캔으로도 파네. 아, 뭐, 뭐냐. 뭘 마실까요? 뭘 마실까요? 법? 아하. 아하. 제가 처음 산 미국 산지 음료수입니다. 맨날 뭐 스타벅스 그렇게 막 아는 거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것만 먹다가 드디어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 약간 포도주스 같아요. 먹어볼게요. 음, 매번 느꼈지만 음식은 겁나 짜게 하고 이런 식품 같은 거는 향만 내는 것 같아. 그냥 맛보다는 약간 느낌? 그런 게 더 중요하려나? 전혀 맛이라고 안 느껴져. 아우, 주여.
보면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 올라탄 시간 안에서 LA 도착하면 비행기 안에 있는 시간만 네 시간이에요. 알았어요? 네. 뭐 시차 뭐 계산. 그러면은 내리는 시간이 오전 열 시 반, immigration 끝나고 나가면 열두 시. 바로 식당으로, 바로 식당으로 갈 거라고, 식당으로. 뭘 먹느냐? 북창 순두부를 먹어요.
북창순두부 먹고 나서 한 시 반에 버스를 타고 그 유명한 박찬호가 사는 집 바로 뭐야, 헐리우드, 헐리우드 관광을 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저녁 집회 성령이 나타남 하는데 이게 진짜 내가 한국에서 한 것처럼 바울은 떨었다. 성령이 나타남을 본게임을 시작한다 이거예요. 네. 알았죠? 네. 그리고 호텔에 들어가면 호텔하고 집회 장소하고 십 분 차이밖에 안 나. 호텔에 들어가면 거기에 한인타운이기 때문에 뭐든지 사 먹을 수 있으나 저녁에는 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빵! 빵, 빵. 저녁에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내일 자유시간을 줄 테니까 하는데 진짜 살 거 없어. 한국에 다 있어. 비싸긴 하는데 사는 걸 보면 내가 가만히 이렇게 내가 옛날 데려온 보면은 건강식품을 많이 사네요. 건강식품. 오메가쓰리. 그래서 부모님들이 있으면 선물하면 되고. 자, 그래서
이놈의 델타 진짜 캐나다에서부터 아주 그냥 힘들게 만드네. 오늘 저희가 맨 처음에 seat up 자리를 받았던 게 그 출구가 이에 이십팔이었는데 잠깐 비행기가 바뀌었다고 비 십삼으로 뛰어가는 길에 또 바뀌었대요. 어디? 이에 이십구 바로 옆 승강기. 이게 사람이 이게, 이게 어? 이게 뭐예요? 지금 똥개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 인원 백 명 되는 인원이 계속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진짜 무슨 일이 날 것 같아요. 로스앤젤레스에서 무슨 일이 날 것 같아요, 사모님. 아, 무슨 일이 일어난다, 주여. Oh my God. 이게 다 이민자들이지, 이게 뭐야, 이게.
중국 사람들이 이런 데는 없다.
그래, 중국 사람들. 이인영 사모님 옆에 있으면 오디오가 빌 일이, 빌 틈이 없네요. 다 나와, 다 나와. 이게 뭐야, 이게. 미국 이거, 조영일 변호사님 어디 있어요? 고사 변호사님, 백 명이 고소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백 명이 항공 고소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캐나다도 지금 웬일이야.
그러니까 꼭 델타만 그래, 델타 이 비행기만. 아따.
노약자들이 팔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그러니까요. 노약자들 팔십 퍼센트.
빨리 가셔서 오자마자 바로
어.
Doors. Please move away from the doors.
토론토에서부터 꼭 이 비행사만 그러네. 델타. 아, 짐도 안 오고 토론토에서.
The next stop is for Seagates. C as in Charlie.
지금 생방송하고 있는 중이지?
아니요. 생방송 못해요, 여기서. 너무 시차가 안 맞아서 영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아까 잘못 말했어. 이민자들이 아니라 이게 피난민들이지 이게. 음에 델타 뭐라고? 뭐라카노?
아닙니다.
이거 아, 이게 사람들 백 명을 데리고 지금 항공사가 왔다 갔다 장난치는 게 또 아니고. 아따. 지금 빨리빨리 가서 비행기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야, 오늘 엘에이에서 무슨 일이 날라, 날라나 보다. 스펙타클하네. 율동 팀장님, 그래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왜요?
비행기 탈 때마다 토한다고 다시 보여준다고요?
네.
리플레이?
네, 진짜 보여주게 궁금하면 내가 나를 좀 더 봐봐요.
궁금해요. 이따 보여주세요.
어,
토하는 거 보여주세요. 나 찍어 올려야지.
저 빵도 먹고 <laughs> 김밥도 먹고.
어떻게 김 플러스 나.
여기 제 것도 드릴 테니까 토한 봉투 제 것도 테니까 먼저 토하고 내리서 토하고.
네, 알겠어요. 그, 그럼 그 아니요, 계속 할 여기 할 때 토하는데요?
그만. 어머니 그만.
아니, 그럼 그 안에 내용물도 봐도 돼요?
<laughs> 아이 그만.
<laughs> 이왕이면 내가 먹는 거 찍는 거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내가?
집사님 먹는 걸 왜 찍어 올려요?
모델로.
그래요? 드셔보세요.
이거 뜯어, 뜯어도 돼요?
아, 이거요? 자, 일단은 이거 잠깐만.
나라라.
캐나다에서 뭐지? 호텔에서 받은 과자였지?
맞아요.
그 한인
밀키트.
네.
한인분이 챙겨주신.
음.
우리 그 토론토 대회 못했잖아요.
아, 밀키트. 맞아요.
그 최희정님?
아, 주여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 받던 선물 이제야 개봉하네요. 캐나다에서 좋은 기억도 있었지만, 어우, 감사합니다.
짜잔. 개봉은 제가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어우, 박두 박두 박 두 개 쪼개요.
오. 쪽에다가 다 흘렸습니다.
나도 나도 한 입만.
누구야?
짜잔.
지훈짱, 지훈짱.
와.
오, 쿠키네.
네네.
아, 메이플 모양 쿠키구나. 메이플 스토리. <laughs> 메이플 스토리.
그때 세대.
메메메메메.
그때 시대구나.
나나나나나. 또 개봉법도. 자, 캐나다, 캐나다 과자, 우리 한국 과자는 이렇게 뜯지만 캐나다 과자는 이렇게 가운데를 잡고 짜잔.
네, 기자님 오픈해주세요, 오픈. 오, 모든 해외 보니까 미국 과자들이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오. 네. 와.
와, 먼저 어 보여주세요. 잠깐 기다려봐. 이거 이거.
약간 나뭇잎.
그렇지, 그렇지. 인서트 따고, 네, 이제 먹는 거 보여주세요.
아, 제가 한, 한번 먹, 맛을 보겠습니다.
네.
With nonstop service from Atlanta to L A.
무슨 맛이에요?
My name is Dylan. I'll be your flight leader on this morning's flight.
어떤 맛인가요?
이거 띵장이 나오는 건가요?
하나를 더, 하나를 더 먹어보겠습니다.
Before we depart, please direct your attention to the video screens for a brief presentation of the safety features
음, 그
무슨 맛?
of our Airbus three twenty-one aircraft.
커피, 커피, 커피 맛. 그, 네.
커피 맛이라고요?
Working, please let a flight attendant know.
저도 하나 주세요.
이제 하나 짜잔.
아,
그죠?
메이플 시럽 맛이요.
그래요?
네, 커피 맛이 아니라 메이플 시럽 맛. 수진아, 수진아, 내 띵장 올라가요. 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조용히 하네.
감사합니다.
닥치래요? <laughs> 음, 맛있다 이거. 나나 먹는 행복. 나나 먹는 행복. 뒤에 이렇게 있어. 원래 그거 알죠? 주인은 몇 개 못 먹는 거. 한 입만 하면 주인 하나 두 개 먹고 막 나도 나도 그러면서. 메이플 뭐야? 오, 메이플 스토리. 메메메메메메.
비행기가 곧 이륙한답니다.
한다고 이륙 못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주위에 외국분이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입 닥치고 입 닥치고 입 닥치고.
어, 어, 잠깐만, 집사님 뭐라고요? <laughs> 입 닥치라고요? 이거 다 찍고 있었어요. <laughs> 뭘 오케이야?
아니, 기계 커라는 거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What's happened? <laughs> 왔다. Exciting, exciting. 뭐냐면은 여러분들, 우리 방에 씨 들어오자마자 앞에 변기 바닥에 물이 또 흥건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청해서 콜했더니 변기를 떼버렸네. <laughs> 아, 재밌다. 아, funny, funny. <laughs>
What's happened? Maybe chicken, Papa?
아, 치킨 파파. <laughs> Oh my holy shit. <laughs>
Están usando, licenciado.
Ah, órale, órale.
Perfect setting please. <laughs> 어, holy moly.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coughs> 일찍 와 잠깐 좀 <coughs> 쉬려 그랬는데 <coughs> 재밌는 일이. 와, 로- 아무튼 <coughs> 다음에 봐요. <coughs> 좀 멀쩡한. <coughs>